형님들 안녕하십니까? 리세장인입니다. 우리 형님들께 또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 한번 드려보고요. 요즘 리니지엠 판이 다캐릭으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번 주 업데이트가 완료되고 나서 얼음 궁전이라는 다캐릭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이벤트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 형님들께 또 이렇게 영상 한번 남겨보고요. 자, 일단 얼음 궁전의 숨겨진 방 이벤트 보겠습니다. 이벤트 보시면은 아무 몬스터 처치 백 마리 하면은 우리 얼음 궁전의 비밀 열쇠 받을 수 있고요. 다캐릭 하시는 중, 분들 중에서 시던, 실현 던전이죠. 실현 던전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하다 보면 클리어 되겠지만은 다캐릭 하시는데 나는 이벤트에만 활용하신다 분들은 자, 던전에서 실현 던전 예, 보시면은 턴 언데드라고 있습니다. 싱글방. 여기서 턴 언데드 이것만 클리어하시면 바로 열쇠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실현 던전 하나 클리어 했고요. 이렇게 클리어하게 되면은 여기 바로 떠 있어요. 자, 열쇠 받았습니다. 인벤에서 열쇠 쭉 눌러보시면은 제작 재료 있습니다. 제작 재료 얼음 궁전의 비밀지도 있고요. 자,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방법도 있고 다른 방법, 제작에서 이벤트 쭉 내려보시면 이벤트 또 하나 있어요. 이쪽에 얼음 궁전에 숨겨진 방 있습니다. 여기서도 비밀 지도가 제작 가능합니다. 그런데 위에 보면은 얼음 궁전의 비밀 열쇠라고 하나 있네요, 형님들. 자, 눌러보시면 캐릭터 한정으로 레벨 육십 제한, 하루에 한 번씩 제작 가능합니다. 한 번 제작하는데 축복의 가루 아데나 오십만 들어가요. 자, 오십만 투자해서 제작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비밀 열쇠가 그러면 전 하루에 두 개가 되는 거예요. 밑에 비밀 지도 그러면은 하루에 두 번 제작 가능합니다. 자, 중요한 거는 이 열쇠를 일주일 동안 하루에 두 개씩 열네 개를 모아서 한 번에 제작도 가능합니다. 비밀 지도가. 그런데 저는 무조건 하루에 무조건 두 개씩 제작 하나 하시라 추천드릴게요. 왜? 왜 그러냐? 인벤에서 비밀지도 쭉 눌러보겠습니다. 재사용 대기 시간이 십 분이에요, 형님들. 하루에 두 개씩 무조건 돌아줘야 돼요. 마지막 날에. 자, 비밀지도 열네 개 모아서 하루에 열네 개를 마지막 날에 열네 개를 다 돌리겠다. 그러면은 열네 개면 두 시간 이십 분. 하루에 열, 주문서 비밀지도 열네 개를 두 시간 이십 분 동안 도시겠어요, 형님들? 그거 너무 힘들죠. 아, 이게 이거보다 힘든 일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무조건 두 번씩 하셔라 제가 추천드리겠고요. 일단 입장해 보겠습니다. 입장에서 템을 먹는 게 중요한 거니까. 자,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뭐 골렘, 뭐 라이칸, 스로프, 아울베어 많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코인 먹으면서 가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설정에서 우리 획득, 코인 끄고 기타 아이템 여기 제한입니다. 끄고 그냥 쭉쭉 잡으셔도 돼요. 자, 밑에 슬라임이 나왔습니다. 아우, 내 템을 뺏어먹네. 이런 거는 그냥 meteor로 쭉쭉 잡으셔도 되고요.
자, 여기서 잡다 보면은 뭐 멘트로 일 분 안에 잡아라, 삼십 초 안에 몬스터를 파괴해야 추가 보동 얻을 수 있다 나옵니다. 무시하고 잡으세요. 자, 이거는 그냥 코인 먹고 와도 결국에는 일 분 안에 이거 잡긴 하더라고요, 형님들. 슬라임만 잘 잡아주면 됩니다. 내 템 안 먹게. 여기 얼음 상자에서 예전에는 정말 템이 잘 나왔어요. 근데 지금 보면은 팥빙수 하나 나왔네요. 이제 예전에 카드가 잘 나왔어요. 이제 카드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이번에 이벤트로 나오는 뽑기 팩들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얼음궁전이란 이벤트가 지금 세 번째, 네 번째 나온 걸로 제가 알고 있고, 예전에는 이제 카드들이 잘 나와서 spec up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우리 형님들, 이 이벤트를 많이 겪어보신 형님들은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실 거예요. 그런데 제가 이 이벤트가 또 이번에 새로 나오고 나서 지금 여섯 번째 캐릭인데 카드를 한 번도 못 먹었어요. 이번에 뽑기 팩트만 나오거든요. 한 번도 못 먹었습니다. 한 번도. 우리 엔씨 형들 조금 손댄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거든요. 뭐 제 말이 틀린다면은 죄송하죠. 너무 죄송해요. 근데 좀 손댄 느낌이 없지 않아 있다라고 저는 좀 많이 느낌이 옵니다. 아주 많이 와요. 우리 형님들 느낌은 어떠실지 좀 댓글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. 일단 코인 나왔으니까 또 다캐릭한테 굉장히 좋은 이벤트긴 합니다. 코인이 많이 나오니까 코인 나오는 거 먹어보고 코인 얼마나 먹어봤는지 우리 형님들이랑 같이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코인 다 먹었고요. 마법인형 제작 코인 천구백칠십구 개, 명예코인 이천칠십일 개, 병코 이천백육십오 개, 성물 제작 코인 이천십이 개 먹었고요. 자, 한 번 도는데 이만큼 먹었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한 번 더 돌 수 있죠. 하루에 두 번씩 돌 수 있잖아요. 왜? 주문서가 남았습니다. 쿨타임 육 분 남았는데 이거 돌면은 한 번 더 먹을 수 있니, 먹을 수 있으니까 뭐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여기서 곱하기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거는 랜덤으로 나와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짚고 가야 될 포인트 세 개, 무조건 하루에 두 번씩 돌아줘라. 왜? 이 쿨타임 때문에. 쿨타임 때문에 두 번씩 무조건 해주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우리 리니지엠 개발진, 우리 엔씨소프트, 우리 리니지엠 개발진 여러분들, 이거 솔직히 십 분 조금만 신경 쓰면 오 분으로 바꿀 수 있고 일 분으로 바꿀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좀 신경 써주시면은 너무 감사드리겠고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, 조금 아데나가 많이 듭니다. 자, 보시면은 일단 하루에 열쇠는 공짜로 받으니까 한 번 더 열쇠 만드는데 오십만 아데나, 비밀 지도는 하루에 두 번 만들어야 되니까 백십만, 아니 육십만 아데나. 자, 지도 하나 만드는데 삼십만, 두 번 만드니까 육십만, 그러면 육십만, 오십만에서 백십만. 그러면은 자, 하루에 백십만에 곱하기 칠 하면은 칠백칠십만이죠. 칠백칠십만. 내가 이벤트 기간 동안 열 캐릭 한다 그러면은 칠천칠백만 아데나 들어간다. 아데나 좀 넉넉히 준비하시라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 남겨보는데 우리 형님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은 제가 바래보고요. 우리 엔씨소프트 개발진 여러분들, 리니지 개발진 여러분들 이거 좀 팩 안 나오는 거 좀 실망입니다. 자, 우리 형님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